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피오렌티나와 나폴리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피오렌티나 이탈리아 일부 팔 위 승승패무승입니다. 기본적으로 나폴리를 상대로 잘 싸웠던 편입니다. 물론 박스 안에서의 수비가 매우 부실한 편이라서 상대 공세를 아주 잘 막아세우는 편은 아니긴 했습니다. 그럼에도 늘 중원에서의 장악력과 에너지 레벨이 좋은 편이라 상대와의 중원 싸움에서 쉽게 지지 않는 것으로 응수하고 있는 것입니다. 홈에서는 라치오나 아탈란타 같은 동전력을 상대로도 승리하는 모습을 보여준 바 있습니다. 나폴리 이탈리아 일부 팔 위 무패무무패입니다. 나폴리는 하락세가 완연합니다. 일단 나폴리의 기복은 상위권 상대 플레이의 결과에서 나온다고 할 수 있을 듯합니다. 중원에서 피지컬이 뛰어나지 않은 로보트카의 압박 대응 문제도 있는 상태고 오시멘도 최근 폼이 나쁘지는 않지만 맨투맨을 붙이는 상황에서는 화력이 줄어드는 모습을 보여주는 경우도 잦습니다. 그나마 흐비차 정도가 지난 시즌과 비슷한 폼을 보여준다는 평입니다. 일단 중원 싸움에서 쉽게 지지 않는다는 것이 포인트고 나폴리도 올 시즌 주포가 지난 시즌의 폼을 유지하고 있는 상황은 아닙니다. 그나마 피오렌티나의 박스 안 수비가 부실한 상태라서 나폴리도 골을 아예 못 넣는 모습은 아니긴 했습니다. 오버 이 점 오 양상 속 피오렌티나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마지막으로 사우스햄튼과 웨스트브롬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우스햄튼 잉글랜드 이 부 사 위 패패패 승무입니다. 일단 홈에서 이 차전이 치러지는 상황입니다. 유리한 상황으로 볼 수 있지만 일 차전 내용은 거의 팽팽한 상황이었다고 봐도 무방했던 것이 사실이었습니다. 특히 늘 사우스햄튼의 고질병인 뒷공간 역습 대응에서 상대에게 찬스를 제법 내주었던 것도 사실입니다. 암스트롱의 결장으로 인한 화력 난조도 상당히 신경 쓸 수밖에 없습니다. 웨스트브롬 잉글랜드 이 부 육 위 패패패 승무입니다. 기본적으로 강호들의 강한 압박에는 약점을 드러내는 편입니다. 자기 진영에서 일어나는 턴오버 숫자가 만만치 않기 때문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다만 웨스트브롬도 상대 파이널 서드를 공략하는 능력 자체는 있는 편으로 삼십삼 퍼센트에 가까운 공투입률을 보여준 매치도 있었습니다. 역습 상황에서의 활약을 기대해볼 여지는 있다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결국 사우스햄튼이 주도하는 상황에서도 뒷공간을 노출하는 것이 문제가 될 소지는 충분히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웨스트브롬 역시 강호들을 상대로 자기 진영에서 잃는 공의 양이 만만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오버 이 점 오 양상 속 무승부를 예상합니다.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내용들은 모두 일 차 분석 내용들이며 이 차 분석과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